자, 79.6%가 가장 먼저 눈에 보이죠, 그쵸? 79.6. 자, 여기 있는 숫자 중에 곱하기 2에서 79.70 0.796 되는 게 이거죠. 그러니까 지금 79.6% 신뢰 구간일 때는 그 신뢰상수 K 값을 1.27로 쓰라는 얘기고. 그래서 그때가 신뢰 구간 길이가 L1의 길이 공식이 그럼 2 곱하기 1.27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. 근데 신뢰 구간 길이를 두 배로 만들려면 나머지는 다 그대로잖아. 얘네가 그대로려면 여기 있는 숫자가 두 배가 돼야 되니까 2.54가 돼야 되는데 2.54가 되면 요 값이고 요 값에 곱하기 2를 하면 0.989니까 이게 98.9% 신뢰 구간을 잡은 거죠. 그쵸? 그래서 알파의 값은 98.9입니다. 아, 이게 신뢰 구간 찾는 거, 이거 그 신뢰도 찾는 거 이거 진짜 잘 아셔야 되는데 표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. 표준정규분포표를 해석해서 그 안에서 신뢰 구간의 신뢰도에 해당되는 K 값을 찾는 연습이 좀 다시 복습을 한 번 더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. 23번이었습니다.